미가서 6장 말씀입니다. 예, 미가서 6장 전체의 말씀. 귀한 말씀으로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원래 미가서라는 뜻이요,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 이게 미가의 뜻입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라는 이러한 질문을 통해서 심판하시는 여호와의 능력과 용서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미가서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읽지 않았지만 어제 말씀은요, 예루살렘이 포위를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있지만 이 때가 지나가고 나면은 평화의 왕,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약속의 왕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보내실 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어저께 말씀이었습니다. 또 성탄주일이었기 때문에, 또 성탄절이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이 선포되고 있었는데, 사실 당시에는 계층 간의 분열이 있었고 도덕적으로는 굉장히 부패했고 불의한 시장 경계가 가득했던 그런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미가 선지자는 이 부조리한 사회 문제, 그 도덕적인 문제를 정말로 직설적으로 직시하면서 이 부분에 대한 하나님의 정확한 진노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너희들의 도시들은 황폐해질 것이고 주님은 결국 너희들은 포로로 잡혀갈 것이다 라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가서 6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경고의 메시지, 특별히 하나님의 그 원통하고 또 끊임없이 이야기해도 너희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미가 선지자와의 대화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그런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미가서 6장 먼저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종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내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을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아멘. 예, 먼저 하나님께서 미가 선지자에게 이렇게 질문하시는 거 1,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산들에게 들으라 하며 땅에 견고한 지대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간에게 끊임없게 말씀하셨지만 이를 깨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죄악의 길로 들어서는 인간의 무지함을 보게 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내가 천지를 증인으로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요. 하나님과의 인간과의 그런 맺은 언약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 내가 너에게 이렇게 강력하게 말하고 강력하게 질책하는데 너희들은 깨닫지 못하느냐 하는 장면이거든요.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지만 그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왜곡하여서 또 내 나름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내가 이 천지를 향해서 명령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천지를 향해서 명령할 수가 없잖아요. 명령해도 아무런 일을 벌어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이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 만물이 있기 때문에 인간에게 말했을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시면 이 천지 만물을 향해서 선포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건 누가복음 19장에 보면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 돌들이 침묵하면 이 돌들이 일어나서 소리치리라. 너희들이 침묵하면 이 돌들이 일어나서 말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의 무지함, 이것이 얼마나 가득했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3절에 보니까 내 백성아, 내가 네게 무엇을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잘 묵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깊은 상처가 담겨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잘못했느냐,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했는데 너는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대할 수밖에 없느냐 라고 물었을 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는 당신이 행하신 구원의 역사를 상기시키십니다. 애굽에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모세와 아론, 미리암을 통해서 내가 너를 인도하지 않았느냐, 발람의 저주를 내가 너희들에게 축복으로 바꾸지 않았느냐, 싯딤에서 길갈까지 모든 여정을 내가 너희와 함께 했는데 왜 너희는 깨닫지 못하느냐. 5절에 여호와의 공의로우신 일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나 백성 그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단순히 율법을 어긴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구원의 역사를 망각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날마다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거든요. 이것을 고백하고 경험하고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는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간직하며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는 있지 않은지 이 시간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엇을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고 있느냐. 지금 이 순간 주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6절 7절에서 당시 종교심을 가진 사람들의 열심을 보여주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겠으며 어떻게 하나님을 높이 경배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번제물을 가지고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천천의 숫양을 가지고 만만의 강물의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을 제안합니다. 심지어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까지 드릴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 앞에 바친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근데 이들은 잘못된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다는 것이죠. 마지막 단계까지 간 거예요. 사람까지, 내 아들까지 잡아서 드리겠다라는 잘못된 종교적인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어떤 거래의 대상으로 판단했다는 것이죠. 내가 이것을 드리는 것만큼 나한테 이렇게 해주실 거야. 더 비싸게, 심지어 그 자녀들까지 바치면서 그런 잘못된 신앙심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8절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대답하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예. 하나님께서는 물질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우리의 중심을 원하십니다. 미가서의 핵심적인 말씀이 바로 이 구절이거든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사무엘하 15장에 말씀하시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숫양이 기름보다 낫다. 예. 듣는 것이 숫양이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고 듣는 자세, 이것이 우리에게 먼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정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어떤 법적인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공정하게 회복되는 것입니다. 약자를 보호하고 억압받는 자의 편에 서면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너희들은 인자를 사랑하라. 그러니까 헤세드라는 말 아시죠? 무슨 카페 이름 헤세드도 있는데 헤세드, 하나님의 인애하심, 인자하심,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언약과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은혜를 너희도 다른 이들에게 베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우리가 겸손하게 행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겸손을 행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라는 것이 빠지면요, 그 겸손이 자만이 될 수 있고 교만이 될 수 있어요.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동행, 하나님과의 그 뜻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바로 이러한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보내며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첫 번째 새벽 예배인데요. 예수님께서도 이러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정의를 행하셨고요. 헤세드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겸손의 주로서 가장 작고 작은 말구유 위에 우리가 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모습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또 진실하게 겸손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9절에서 16절까지는 너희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결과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겠습니다. 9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매가 예비되었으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악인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으나 축소시킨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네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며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겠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므로 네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정통을 따르니 내가 너에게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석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아멘. 9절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구체적인 죄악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11절에 보니까 부정한 저울추를 이용했다. 너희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가지고 너희가 생활했다. 12절에 강포로 가득한 부자들이 있다. 거짓을 말하는 혀가 있다. 이 모든 것들은 모두 경제적인 불의와 사회적인 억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아무리 너희가 노력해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지 않으면요, 그 결과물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십니다. 너희들이 불순종할 때 그 결과는 허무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16절에 말씀하세요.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켰다. 오므리와 아합이 어떤 왕입니까? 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 중에 한 사람들이었죠. 그들의 모습을 너희들이 지금 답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바알을 숭배하고 사회 정의를 파괴했습니다. 유다가 이들의 이런 악한 왕들의 그런 예법, 그런 관습들을 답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각한 타락이 있었다는 것입니까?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황폐함과 조롱함입니까? 16절 후반절에 내 백성이 수욕을 담당하리라. 그 대가는요, 항상 수치와 파멸의 모습으로 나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미가 선지자를 통해 말씀하시지만 결국 백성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미가는 북이스라엘, 남유다 양쪽에 다 선포했던 그런 선지자였거든요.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BC 722년에 앗수르에게 멸망하게 되고 남유다는 687년에 바벨론에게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 도래한 것이죠. 사랑하는 유영교회 성도 여러분, 미가서 6장은요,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요, 형식보다는요, 실제적인 모습, 하나님 앞에 나와 겸손하고 순종하는 모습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헌금하고 봉사합니다. 이런 것들도 좋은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리길 원하십니다. 교회 안에서의 경건과 세상과의 삶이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정의와 인자와 겸손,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 우리가 불의에 혹시 침묵하고 있다면 우리가 우리 자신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죠. 정말 내가 내 이웃을 향하여 긍휼의 손길을 베풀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 앞에 이중적인 모습이 아니라 같은 모습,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겸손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이러한 모든 것들은요, 선택하는 상황이 아니라 바로 신앙생활의 본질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바로 순종하는 것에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역사를 상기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베푸셨다는 그 사실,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개인의 모습이든 교회에서든 국가에서든 불의와 순종은 결국 심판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기억하며 오늘 이 한 날도 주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유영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